오늘은 공공재 아이스 바닐라빈 라떼 마시고 있습니다. 한잔 톡. 저는 원래 따뜻한 커피 선호해요. 그런데 안국역의 근처에 있는 공공재 커피 클럽의 아이스 바닐라빈 라떼 자주 주문해요. 이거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따뜻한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의 아이스 커피 선택이에요. <laughs> 마시는 이유는 맛보기 후에 나쁜 맛이 남은 나쁜 맛이 없어요. 제가 좋아하는 카페 다 알려주고 싶어요. 이런 좋은 것을 숨고 싶지 않아요. 6월에 미국 여행 갔어요. 이번에 저는 완전 관광객이었어요. <laughs> 100% 익숙하지 않은 곳을 방문했어요. 그 장소들은 콜로라도주랑 뉴욕 도시예요. 먼저 좋은 것이에요. 콜로라도주. 콜로라도의 로키 산맥을 즐겁게 봤어요. 상상할 수 없는 곳이에요. 그 정도 아름다워요. 그리고 가족도 있어서 엄청 더 재밌었어요. 뉴욕에도 갔어요. 생각보다 <laughs> 많이 좋아하지 않았어요. 상상하면 판타지 같은 도시예요. 그런데 사실 너무 더러워요. 다 더러워요. 화장실 없어요. 그리고 오줌 냄새 심각해요. 센트럴파크에도 오줌 냄새 심했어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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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좋은 것을 알려줄 거예요. 그것은 음식이에요. 뉴욕에 진짜 맛있는 음식이 많아요. 다 비싸는데 다 맛있어요. 그리고 음식 종류도 다양해요. 서울의 카페보다 그 정도 좋은 카페 안 방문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 서울에 없는 음료 있었어요. 뉴욕에 마시는 말차 있어요. 커피처럼 달콤하지 않은 말차예요. 그래서 카페에 매번 가면 커피 대신에 말차 시켰어요. 불편하는 부분은 하나만 있어요. 2주 후에 팁만 제 은행 계정에서 팁만 계속 빼고 있어요. 그때 식당 값 이미 뺐어요. 근데 2주 후에 팁만 빼고 있어요. 그거 놀랐어요. 갑자기 왜 2주 후에 빼고 있어요? 그거 이해할 수 없어요. <laughs> 근데 팁 얘기는 너무 심각해요. 아주 아주 복잡한 주제예요. 그런데 또 뉴욕에 가고 싶어요. 왜냐면 이번에 처음이었어요. 저는 완전 관광객이었어요. 처음이어서 관광객이 좋아하는 장소 방문했어요. 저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당연히 뉴욕에 좋은 곳이 꼭 있어야 돼요. 다음에 가면 더 좋은 곳을 꼭 발견할 거예요. <laughs> 제 도전이에요. 미국 여행 공공재 아이스 바닐라 빈 라떼 한잔 톡.